뉴스 1 황덕현 기자. 구독자 33만 명을 거느린 정배우 사건 사고 이슈와 1만 6천 명 규모 유튜버의 하루 등을 운영해온 유튜버 정배우가 유명인의 몸캠 피싱 사진을 생방송 중 유출한 사건과 관련해 경찰이 내사를 벌이고 있다. 15일 경찰에 따르면 경찰청은 정씨의 불법 촬영물 유포, 명예훼손 혐의 등에 대한 사건을 서울 강동경찰서에 배당했다. 경찰 관계자는 정씨에 대한 신고가 여러 건 들어왔다며 정씨에 대한 정식 입건 여부를 곧 결정할 것이라고 밝혔다. 정씨는 유튜브 피지컬 갤러리에 올라간 가짜 사나이에 출연한 UDT실 출신 유튜버 A씨의 몸캠 피싱 사진을 유출해 논란이 됐다. 정씨는 다른 교관 B씨의 전연인의 제보 등을 바탕으로 사생활도 공개하면서 논란이 되기도 했다. 논란이 커지자 정씨는 15일 유튜브 채널에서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는 영상을 올렸다. 그는 원래 피해자를 인터뷰하고 도와드리는 취지의 채널이었는데 어느새 이상해지고 괴물이 돼버렸다고 말했다. 한편 A씨는 이날 오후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 입장문을 내고 무책임한 방송에서 비롯된 수많은 악플로 인해 임신 중인 아내가 스트레스로 유산 조짐을 보일 정도로 고통받고 있다면서 본인의 이득을 위해 남을 무책임하게 비방하는 자들에게 법적인 책임을 물어야 하기에 정배우에게 민형사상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다.